Please use this time to check the seat pockets and rearrange your belongings.
Ja, ja. Og så, så tænker jeg lige sådan.
저것도 근데 맛있게 생겼다.
맞아.
영롱.
그냥 손으로 먹어야겠어.
좋아.
맛있을 것 같아.
Of course, no worries.
맛있겠다. 근데 거기 그 디저트 같은데 거기 진짜 너무 맛있어.
아, 진짜 맛있었어. 하지만
직원분이 너무
설명을 엄청 길게 해주셨는데 기억이 하나도 안 나네.
나 cucumber랑 flower밖에 기억이 안 나.
어, cucumber? 잠깐만. <laughs> 곤란한데?
아, 악몽이 떠오른다.
카 어쩌고 저쩌고. <laughs> 뭔 소스? 뭐 카사블랑카?
맞아. 무슨 뭐, 어, 카사블랑카 카드.
<laughs>
우리 같이 들고 있을래?
어, 좋아.
술인 줄 알겠다.
<laughs> 근데 좋아.
짠할까?
아, 빨대로 마셔야 되는구나.
김이 나는데?
잠깐만. 야, 잠깐만. 야.
아니, 이게 조명이 어두우니까 사진이 잘 안 나오네.
맞아.
야, 냄새가 너무 좋아.
아, 진짜 트러플 향 미쳤다.
어, 가자. 어, 너 너무 눈부시다, 야.
스테이크와 랍스터.
야, 이거 너무 맛있을 것 같아.
그니까 아니 이게 맛이 없으면 안 돼, 조합이.
맛없어.
와우, 너무 예뻐. 핫초코 소스 부어주시는 거 찍을걸. 진짜 너무 예뻐. 어머. <laughs> 눈부셔요.
멋지지 않니?
너무 잘 접었어.
고고하게 너 어젯밤부터 나 쟤랑 같이 잤잖아.
아니, 어쩐지 내 침대가 준비됐다고 말하더라.
맞아, 준비가 됐어, 학과 함께.
근데 너무 눈부셔서 아무것도 안 나오네.
그치?
햇살밖에 안 나와 그냥. 오트라떼고요.
아메리카노예요.
감사합니다.
음, 음, 음.
음, 음, 음. 음, 소스가 진짜 맛있다.
음, 맛있다.
음, 음.
맛있다.
계란 진짜 맛있어.
그치?
음. 헉, 그래놀라가 너무 예쁘게 생겼잖아.
응,
꽃잎이 이렇게 있네. 음, 맛있다.
응. 나는, 난 렉스로 해줘, 렉스.
음. 렉. <laughs> 잠깐. 어디서 나온 이름이죠, 혹시?
티라노사우루스에서 따온.
아, 티라노사우루스.
네.
오케이.
렉스 씨랑 같이 브런치 먹고 계세요.
렉스십. 아, 네네.
커피도 너무 맛있겠다.
아니, 다 사- 너무 빵들이 너무 예뻐.
너무 아름다운 자태들이에요.
저희는 열 시 이십 분에 기차에 왔어요. 이십이 분 기차였거든요. <laughs>
이걸 사기 위해.
웨이팅이 너무 길었어요.
다행이다.
그러니까. 아, 우리 뛰는 걸 찍었어야 됐는데.
진짜 퉁퉁 그 자체. 아, 그, 그거 쓸까?
It's okay. 어, 덴마크 휴지?
어.
어, it's here. 오, 와우. 와, 이거 아래가 되게 신기한데?
이거, 이, this is really good.
오, 맛있죠?
응, 응, 응.
오케이.
응. 없으니까.
와우. 오, 어, 잠깐만.
비주얼.
너무 예쁘게 생겼.
Genoptage drift om cirka ti minutter. At the moment, no train service between Christianshavn and Amager Strand. Staff has arrived and we hope to continue your journey in approximately ten minutes. Søg alternativ rejse på rejseplanen punktum d k. Look for alternative journey.
오.
오늘 화요일 아침이라 우리밖에 없나 보다.
그런가 봐.
와, 근데 진짜 하늘 너무 예쁘다, 지금.
사진을 이제 그래서 여기서 와서 밥 같은 거 드시는 분들도 많고 도시락 같은 거 싸서 짐 놓고 이제 여기 들어갔다가 어 입수하고.
어. 오. 어, 어. 어. 아, 이대로 입수. 오.
아 진짜 귀여워.
동숲하고 콜라보하는 거 좀 아니잖아.
얘가 꽃 주고 있어.
어머!
여울이가.
그러네. 여울이 착하다.
아, 야, 진짜 너무 귀엽다. 너무 사고 싶어.
진짜.
근데 레고는 약간 예쁜 애 찾기 어려운 것 같아.
응. 뭐, 과연 그녀의.
남자 아니야?
<laughs> 뭔가 순서, 어, 잠깐, 야.
오, 나다, 나다, 나다.
야.
이거 나야. 어떻게 알았지? 야, 노래가 너무 웃겨.
킹받아. 잠깐만, 네? 제, 이게 저라고요? 근데 저기 치즈케이크 되게 맛있어 보이지 않아?
헐. 야, 이따 저거 사갈까? 먹어야 될 것 같아.
우리 거야.
너무 신나. 그래, 나 저거 사는데.
우리 미슐랭 식당 되게 많이 간다.
되게 좋아.
음. 음. 맛있다.
응.
음.
되게 상큼해.
음. 저 되게 시트러스 향 단무지 같아.
어, 그치?
음.
원치 않아요.
저희가 안 돼요.
저, 제가.
그러니까 이 안에서 말 같은 거 다니고 봄 되면은 그리고 봄 되면은 엄청 예쁘대.
어, 어.
나무에 꽃 피면 지금은 비록 좀 앙상하지만 맞아.
오, 척박하네요. <laughs>
아, yes, please.
어, 그러네. 아, 이것도 약간 여러 개 있는 거구나.
맞아, 맞아. 아,
맞아, 맞아, 맞아.
예쁘다.
그러니까, 오.
오, 불안.
어허, 저거 waiting이었던 걸까?
Have a nice day. Yeah, you too.
어, 그러니까.
너무 예쁘다. 혹시 이거 고수일까?
어,
네,
곤란.
허브의 종류인가 봐.
아, 오케이, 오케이. 고수는 아니군.
안심. 음, 맛있어.
어, 기대돼. 음, 빵 진짜 맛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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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이거 너무 부드럽다.
음. 힙버터 너무 좋다.
그니까.
음, 음, 잼 맛있다.
맛있어. 응, 응.
이게 뭔 소스였더라? 기억이 안 나.
그러게.
음, 음, 이거 향긋해.
음.
Fire, regionaltog og S-tog.
어머, 진짜 너무 예쁘다.
너무 예뻐.
진짜 동화 속 마을이야, 여긴.
저 흰색.
흰색? 아, 네네네.
저기 사셨대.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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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저기서 굉장히 오래 사셨다고. 좋은 데서 사셨다고 하더라고요.
아, 저기서 살면 영감이 안 나올 수가 없죠.
그치?
아요.
여기 사진 좀 찍, 넘어갈까요?
어, 저, 어, 와. 너무 예뻐.
그래, 저 앞에 나와서 이제 앉아서 도시락도 먹고, 저기 사는 사람들이 도시락을 먹을지 모르겠지만, <laughs>
어, 뭐야. 귀여워.
도보해.
그니까.
너무
여기도 핫플이구만.
이렇게 사람 많은 거 처음 보네.
그니까.
그래도 이거는 사가는 거니까.
어,
도시락도 다 맛있다.
그니까. 다 먹고 싶.
낫또도 맛있겠다.
와, 미쳤다. 잠깐만.
아니, 집 너무 좋아.
아니, 왜 이렇게 우리 미래 집들이 많지?
내 머리 저기 내려주세요.
<laughs> 저희 여기
여기서 잠깐 사진 좀 찍게.
너무 예쁘다.
와, 너무 예쁘고 너무 맛있는 <laughs> 냄새가 나서.
<laughs> 누구야?
진짜 짙은 명도에 정신이 혼미해. 어, 우리 먼저 가자.
아, 좋아. 너무 예뻐. 스웨덴 여러분 안녕하세요. 햇살도 너무 좋아.
진짜 애기들도 뛰어다니고.
너무 맛있겠다.
미쳤다.
냄새가.
냄새가 그냥.
짜란.
짜란.
짠.
음. <laughs> 어떻게 삼각김밥이 이런 퀄리티?
음. 너무 맛있어. 새우가 통으로 씹힌다고.
내 말이. 아니, 카스도 너무 맛있어.
음.
와우. 이거랑 페스토랑 이제 맨날 맨날 먹을 수 있을 것 같은데, 나.
진짜.
여기 제일 첫 번째 zone이 ocean exhibition일 거야.
아.
맥도날드 그 자체.
혹시 광고?
우와, 예쁘다.
진짜 살아있나 보네. 저, 저 친구도. 대박. 이게 왜 유명한 친구야? 아니, 집들이 그냥 보여. 오, 밖으로 나가는 거.
이렇게 다음 전시로 이어져요.
아.
아, 귀여워. 아, 너무 귀여워.
아, 진짜 귀여워.
둘 다 너무 귀엽다.
Oh my god.
음, 진짜.
여덟 달 됐나 봐. 맞아, 맞아.
널 찾아 헤매던 뭐. 아니, 이거 좀 쩌는데?
진짜 맛있겠다.
엄청 큰데?
그러니까.
아니, 그리고 예쁘다.
너무
와.
미쳤다.
Places, but.